안녕하십니까. 김현욱 아나운서 인사드립니다. 칠월 이십팔일 목요일 경북매일 헤드라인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부터 출발합니다. 안동경찰서는 안동시내 일대에서 굉음으로 질주한 폭주족 여덟 명 중 네 명을 검거하고 나머지 네 명에 대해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십 대 청소년들로 지난 칠월 삼일과 이십삼일 안동 시내를 활보하며 역주행과 중앙선 침범, 굉음 질주로 소음을 유발했으며 이들이 광란의 질주를 펼친 시간 일일이에 이들에 대한 신고가 빗발쳤습니다. 특히 이들 중 일부는 이 같은 폭주를 즐기기 위해 영주에서 안동으로 원정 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세계적인 가구 유통업체 이케아가 대구에 진출합니다. 이케아는 동구 안심뉴타운 약 사만 제곱미터 부지에 천팔백억 원을 투자해 신규 매장을 건립합니다. 오는 시월까지 부지 계약을 완료하고 내년 상반기 착공해 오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개점할 계획입니다. 신규 채용 규모는 삼백여 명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 대구에서 조달 가능한 제품이나 용역에 대해서는 최대한 지역 업체에 참여 기회를 제공하는 등 지역과의 상생에도 적극적으로 나설 계획입니다. 대구환경운동연합은 최근 매곡, 문산, 고산 정수장의 원수와 정수를 각각 채취해 부경대 연구팀에 분석을 의뢰했습니다. 그 결과 청산가리보다 독성이 백 배 강한 마이크로시스틴이 미국 환경보호국의 아동 허용치인 영 점 삼 마이크로그램에 근접한 수치가 검출됐습니다. 대구시 상수도사업본부는 독성물질 수치가 기준치 이하이며 고도정수 처리를 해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대구지법은 돈을 뜯어내려 금융사기를 당한 것처럼 꾸민 혐의로 기소된 일당에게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 A씨 등은 지난해 이월 스스로 인터넷 도박 사이트 계좌로 송금하고는 금융사기 피해를 봤다며 경찰에 진정서를 내는 등 모두 열두 차례에 걸쳐 허위 진정서와 자료를 경찰에 제출한 혐의 등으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이들은 해당 계좌 거래를 정지시킨 뒤 이를 풀어주는 대가로 계좌 명의자에게 돈을 요구하기로 계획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안동시가 농업농촌의 공익적 가치를 유지 증진하는 농어민을 위해 하반기 경북 농어민 수당을 농가당 삼십만 원씩 안동사랑상품권으로 지급합니다. 지급 대상자로 선정된 농업인은 오는 팔월 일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신분증을 지참하고 엔에이치농협은행 안동시지부와 지역 농축협을 방문해 안동사랑상품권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제십팔 회 오징어 맨손 잡기 체험 및 구룡포 해변축제가 내일부터 사흘 동안 포항 구룡포 해수욕장에서 열립니다. 구룡포 해수욕장에 마련된 특설 무대에서 해변 가요제와 각종 레크리에이션, 불꽃놀이 등 화려한 공연과 다양한 이벤트로 푸짐한 경품도 제공됩니다. 오징어 맨손잡기는 세 차례 열리며 매회 오징어 이천 마리와 잡어 등을 가두리에 풀어서 관광객들에게 색다른 즐거움을 드립니다. 오징어 맨손잡기 체험을 비롯한 모든 프로그램은 무료입니다. 대구지법은 에스엔에스로 마약류 판매 광고를 하고 판매를 시도한 혐의로 A씨에게 징역 삼 년을 선고했습니다. 실제로 마약을 보유하고 있었던 A씨는 지난해 십이월 텔레그램에서 비트코인을 입금받은 뒤 액상대마 등을 약속된 장소에 숨기는 식으로 판매하려 했지만 구매자로 위장한 경찰관에게 검거됐습니다.
대구와 경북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최고 체감온도가 삼십오 도까지 오르면서 매우 무덥겠습니다. 밤사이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도 있겠습니다. 자세한 기사 내용은 경북매일신문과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